명문가 규수가 마을 제일의 바보 천한 백정에게 시집을 가겠다고 선언합니다. 마을 전체가 뒤집혔지만 소윤의 결심은 단호했습니다.
저와 혼인해 주세요.
몰락한 가문을 살리기 위해, 그리고 자신을 첩으로 삼으려는 탐관오리의 소나기를 피하기 위해 그녀가 선택한 방법은 바로 바보 백정 무식이었습니다.
저 같은 천한 것과 혼인하시겠다고요?
손을 벌벌 떨며 뒷걸음질 치던 바보 남편. 그는 첫날 밤에도 아내에게 손도 대지 못해 마당에서 멍석을 깔고 잠을 청할 만큼 순박했습니다. 하지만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던 날, 소윤은 소름돋는 광경을 목격합니다. 남편의 옷자락에 빗방울이 단 한 방울도 묻지 않았던 것입니다. 게다가 밤마다 도살장에서 눈을 감고 소를 해체하는 그의 몸놀림은 귀신보다 빨랐습니다. 이 사람은 대체 누구일까? 남편의 정체가 밝혀진 건 암행어사가 출두하던 날이었습니다. 위풍당당한 암행어사가 백정의 집 앞에 멈춰서더니 마당에서 빗자루를 들고 있던 무식 앞에 무릎을 꿇은 것입니다. 대감마님, 전하의 밀서입니다. 이제 한양으로 돌아가시지요. 바보 백정에서 하루아침에 나라를 지키는 대장군이 된 사나이, 그리고 그를 믿고 비단신을 신게 된 여인, 역대급 반전이 숨겨진 조선판 신데렐라 이야기, 백정 남편의 반전 정체. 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목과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